자, 사백사 번을 봅니다. 어, 일단은 복소수 Z가 A 더하기 비아이 항상 옆에 붙어 있는 거 잘 봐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푸는데 힌트는 요거야. 이걸 만족하는 Z라고 되어 있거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거 없이 구하라고 하는 것이 Z의 n제곱이 정수. 그지? 아, 그러면 다른 힌트가 없고 다른 걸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없는 문제니까 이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봐야 되겠지. 맞아? 자, Z제곱 더하기 이것의 켤레 한번 해볼 거야. 제곱하면 뭐가 돼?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켤레를 더하래. 그러니까 더하기 A 빼기 비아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얘가 영이다 라면 i 붙은 애와 안 붙은 애로 구분을 해봐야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i 붙은 애로 하면 얘는 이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거든. 얘가 영이야. 그러면 요게 조금 더 가벼워 보이니까 요걸로 한번 일단 정리를 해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b는 영이거나 a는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자, 그런데 자, b가 영보다 크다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a는 확정값을 가지게 되겠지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이제 a가 이분의 일이면 b는 몇이냐라면 얘도 영이 돼야 되니까 대입을 하면 되잖아. 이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 b제곱은 사분의 삼 이렇게 돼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지만 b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거든. 그럼 b는 이분의 루트 삼이야. 이렇게 또 나오게 되지. 가능하니? 되지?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것을 바탕으로 자, 복소 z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야. 맞니 얘들아? 자, 얘는 음 앞에서도 한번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원칙은 뭐 원칙? 일반적인 방법이라면 이렇게 곱해서 얘를 넘기고 제곱해서 사로 나누는 그런 꼴인 거지. 그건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무슨 말을 하냐면 이렇게 말이야. 그 다음에 제곱을 해서 이렇게 되고 얘를 넘겨서 사로 나누고 그 다음에 z 플러스 일을 곱해서 이렇게 찾아내는 거. 좋아, 이것도. 그런데 이제 많이 나오는 계산이니까 선생님이 기억해 두라고 했지. 이것에 부호에 마이너스 붙인 것이 된다. 뭐가? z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z 네제곱이라면 얘가 하나 곱해질 거고 z 다섯 제곱이라면 또 뭐 이렇게 i 이런 게 붙어서 좀 너저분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섯 제곱하면 이제 일이 될 거야. 일이 나왔다는 건 일곱 제곱부터는 이제 계속 순환이 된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정수가 되고자 한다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이것들인데, 그러려면 위에 있는 지수가 삼, 육 뭐 이렇게 나가는 삼의 배수여야 된다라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이러면 삼십삼 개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겠지? 자, 근데 시간이 없고 매우 긴장된 상태에서 문제를 푼다면 이런 류의 문제에서 예를 들면 백 이하의 뭐 두 자리 정수라든가 이런 약간 약간의 함정이 있는 문제들도 있어. 그래서 마지막까지 긴장 놓지 말고 꼼꼼히 풀어줘야 되는 유형이야. 정리 잘할 수 있도록 합시다.